자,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주식 1등 방송 주식 단테사단에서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담당하고 있는 사고사고 또 사는 또사 이선생입니다. 주말 방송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머니서퍼 플러스에서 증시 일정 관련된 종목들을 체크해 봅니다. 일정 관련된 종목들을 체크해야 되는 이유들은 뭐냐면, 내가 다음 주에 트레이딩 해야 되는 종목들을 고르지 못했을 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머니서퍼 플러스에서 증시 일정 관련된 주식들, 그죠? 요걸 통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술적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자, 제일 먼저 3월 11일 월요일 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자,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 보상 업무 관련 신공항 사업 지원단 사무실 개소. 자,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을 보면 동방선기, 우수 MS, NK, 연흥, 인터지스, KCTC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주식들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동방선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봉을 한번 살펴보면 가격적인 메리트나 주가가 바닥에서 놀고 있죠. 자, 바닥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동방선기 월요일날 일정 관련주입니다. 자, 월요일날 이 종목이 바로 움직임이 없다 하더라도 일봉을 보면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시간에 3.2% 정도 상승했는데 이런 건 쳐다보면 안 됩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지금 누가 장난친 거죠. 250조 가지고 그냥 가격대만 올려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동방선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봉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일봉상에 캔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까? 일봉상의 캔들 중앙선 위에 있죠. 21선 위에 캔들이 있다는 것 자체는 주가가 상승과 하락, 뭐 추세를 알려주는 생명선. 21선 위에 캔들이 있다는 거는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됩니다. 하락하는 게 아니라. 자, 지금 뭐 동방선기 같은 경우에는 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하기에는 가장 좋은 자리가 아닌가. 주가가 보면 동방선기는 쌍봉을 찍고 여기서부터 내려왔습니다. 그죠? 고양이, 까꾸로 고양이가 아닌 고양이 쌍봉을 찍고 고양이 기대기가 나온 다음에 밀린 다음에 바닥권에서 횡보 매집봉들이 뭐 하나, 두 개, 두 개 정도 떴고 지금 여기 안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당일날 거래량이 나왔을 때 장기 이평 요걸 딱 200일선 뚫는 자리들 포인트를 보면 되겠죠. 이 똥색선은 200일선입니다. 200일선을 돌파하면 이런 것들 단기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손절 라인들은 21선 깨지면 이런 건 손절 바로 해버려야 됩니다. 뭐 2200원 정도 라인. 자, 우수 MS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차트가 보면 왜 이 차트가 단기에 주가가 올라가면서 어떤 뭐 잔챙이 세력인가 무슨 세력인지 모르겠지만 매집을 했다는 것 자체 정보를 드렸죠. 자, 우수 MS는 손절이 굉장히 빠른 자리입니다. 21선 깨지면 손절. 이미 지금 동방선기 같은 경우 바닥권에서 이제 튀기만을 기다리는 자리고, 우수 AMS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상승 추세를 달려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단기 반등들 짧게 뭐 5에서 10% 그 정도로 볼 수 있는 자리고, NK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건 패스입니다. NK는 지금 왜 패스냐고 하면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21선 밑에 캔들이 있을 때는 주가가 뭐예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낮다. 확률이 낮기 때문에 NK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당일날 이 없던 거래량, 뭐 이런 거래량이 나올 때 한번 포인트를 봐야 되겠죠. 캔들이 항상 21선 밑에 있을 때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낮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영흥 같은 경우에는 동전주입니다. 동전주인데 뭐 매집봉이 떴다 하더라도 패스. 지금 최근에 보면 이제 감사보고서 제출 기간이 있죠. 뭐 이런 거는 딱 보더라도 그래도 영업이익이 적자는 아니네요. 3년 연속 뭐 동전주인데도 매출액 뭐 고만고만하고 당기순이익은 적자네. 그래도 영업이익은 3년 연속 뭐 적자가 아니기 때문에 동전주라서 패스. 영흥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동전주들하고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지스도 지금 보면 별로입니다. 왜 별로라고 하냐면 항상 캔들이 21선 밑에 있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확률 자체가 줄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안 봅니다. 이런 거라고 해서 뭐 주가 계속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조금 이제 주간 일정 관련된 종목들에서는 단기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 자리를 봐야 되거든요. 항상 이 노란 선이 21선입니다. 21선 위에 캔들이 안착이 되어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인터지스. 그 다음에 KTCT. KCTC. 자, 이것도 별로입니다. 별로라는 게 주가가 흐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3월 11일 월요일 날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 보상 업무 관련된 뭐 사무실 개소와 관련된 종목으로 확률이 높은 거 보면 동방선기와 우수 AMS 뭐 이 두 종목 정도를 챙겨볼 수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 21선을 기준으로 보냐고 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21선은 주가의 상승, 하락, 횡보를 알려주는 추세선입니다. 즉 생명선, 중앙선이라고 표현을 하죠. 중앙선. 그죠? 자, 중앙선을 침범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사고가 나고 안 하고 하겠죠. 즉 중앙선 21선 밑에 캔들이 위치에 있으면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중앙선을 침범하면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잖아요. 중앙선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월요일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도 동방선기랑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라, 우수 AMS랑 나머지는 다 사고가 난 종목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방선기랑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화요일날 또 일정 관련돼 가지고 차바이오텍이 있습니다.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이라는 주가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가의 차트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21선 위에도 안착이 돼 있고 굉장히 파동이 크죠. 이렇게 주가가 여기서부터 죽음의 계곡에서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박스권을 딱 치면 이렇게 파동이 크다는 거라. 파동이.
파동이 큰데 이 파동이 큰 포인트에서 보면 장기 이평의 200일선은 이탈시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이탈을 시키지 않았을까? 왜 이 차트, 이 기준으로 보는, 제가 이 장기 이평의 이 기준으로 보는 요선을 이탈시키지 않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했을까? 가격 방어를 장기 이평 여기서는 한다는 겁니다. 여기는 종가상에도 앵간해서는 이탈 안 시키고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왔죠. 즉 이 주가가 파동이 크다는 거는 누가 있다? 세력이 있다로 봅니다. 그죠? 지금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 다 저번 주에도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강하게 나왔는데, 자, 화요일날 일정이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 일정에 관련된다고 모든 주식들이 급등을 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캔들이 지금 21선 위에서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자, 이 빨간 선이 제가 보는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라는 거는 개인이 뚫을 수 없는 선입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일정 관련돼 있기 때문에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짧게는 21선 손절을 보면서 한번 챙겨볼 수 있는 종목이죠. 한번 이런 거는 또 월요일날 뭐 시장이 조금 미증시가 밀렸기 때문에 누르다가 급등이 나올지 뭐 짧게는 요 자리에 손절을 본다는 겁니다. 보통 일정 관련된 종목들은 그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지만 일정이 조금 지나가서 어느 정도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일정이 조금 지나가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절선은 반드시 지키시면서 볼 수 있도록 하고, 수요일날 일정 관련돼 가지고 오상 헬스케어 신규 상장, 오상자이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상자이엘 차트를 보면 여기에 매집봉들이 뜨고 큰 쌍바닥을 하나 만들었죠. 딱 고양이 자리 쌍바닥을 만들고 주가가 다시 탄력을 받고 갑니다. 자, 이 구간에서 보면 지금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매물이라는 게 충분히 있습니다. 매집봉들이 이렇게 떴고 여기에서 이미 오상자이엘은 매집을 했다는 게 보이죠. 자, 여기까지 가면 분명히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이 주가의 파동들이 있죠. 왜냐하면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했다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서 단기 매집이 좀 이루어진 것 같고, 수요일 오상 헬스케어가 신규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한번 봐야 되겠죠. 월화 조금 지금 21선을 지켜주면서 조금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매수죠. 손절이 짧습니다. 손절이 좀 짧아야 돼요, 여러분들. 뭐 이런 구간에 했다가 21선 깨지면 2, 3% 조금 커도 5% 정도. 대신에 반등이 나올 때는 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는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머니서퍼 플러스에서 나와 있는 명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잖아요. 일단 명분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내용을 믿는 게 아니라 차트를 믿습니다. 차트를 믿고 차트에 내가 매수해야 되는 포인트들, 뭔가 안전한 장면에 기대 수익이 큰 구간들을 본다면 항상 중앙선 기법 21선 위에 캔들이 안착되었을 때 매수 포인트를 봐야지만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자, 그 다음에 수요일날 관련돼 가지고는 금감원 공매도 관련 토론을 개최합니다. 자, 제일 먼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뭐 단기 트레이딩 하기는 좀 어려운 종목, 21선 밑에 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패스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셀트리온이랑 좀 틀립니다. 뭐가 틀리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뭔가 안착이 딱 되어 있죠. 상승 탄력을 받고 올라갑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21선 깨지면 손절 라인을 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기 신호들도 나왔고 이 반등이 나오면 다시 지금 50, 80만원에서 100만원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8, 90만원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해먹을 사람들은 다 해먹었지만 이게 요까지 올라갔다가 쭉 빠지면 이제 털고 나가는 거고, 반대로 요까지 올라갔다가 눌렀다가 올라가 버리면 다시 이 고점을 뚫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 그렇게 보냐고 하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여기서 빠질 때 뭔가 주가의 대량 거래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나 그런 거는 조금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한번 올리기는 쉽거든요. 고점 대비해서 뭐 100만원까지 갔다가 막 반토막은 났지만 여기서 만약에 고개를 딱 들고 나서 눌림에서 매수세 딱 거래량 나와가지고 올려버리면 이거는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기술적 반등을 조금 누릴 수 있는 구간도 보이시면서 반대로 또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영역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차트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제일 무서운 게 어떤 거냐고 하면 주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눌리면서 못 가잖아요. 그러면 이 저점을 깨고 그냥 원래 위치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주가의 상승과 하락은 항상 일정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등산을 한다고 생각해보면 주말에 뭐 등산 다니시는 분도 있죠. 산을 올라가서 정상까지 찍으면 산을 내려오죠. 그런 패턴이 된다는 겁니다. 이거 만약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 요만큼 나왔다가 빠져버리면 아마 40만원 정도까지도 내려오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횡보해서 나중에 또 뭐 2차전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 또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는 뭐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LG 에너지 솔루션은 굉장히 손절 라인이 짧습니다. 뭐 공매도 관련돼 가지고 내용들도 있지만 21선에 안착이 되었기 때문에 종가상에 21선 이탈하면 손절 잡고 뭐 짧게 볼 수 있는 자리들을 보이겠죠. 단기 반등이 나올 때는 뭐 한 42만원 이상까지도 나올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계곡이죠. 이런 거는 별로입니다. 이미 지금 주가가 급락을 했잖아요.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공략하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저점 깨지고 쭉 흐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대로 이런 종목들을 저는 뭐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있죠. 난 주식을 뭐 매일 볼 수는 없다. 어떤 종목들 내가 딱 지키고 있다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나올 때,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 정도까지 뭐 내려오면 저는 뭐 꿀이라고 생각됩니다. 좀 묻어놔 버리면 다시 올라가거든요. 대신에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목요일날 일정 관련돼 가지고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자, 사우디 국방부 차관이 방한한다고 합니다. 항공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캔들이 21선에 안착돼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21선 중앙선 자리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모든 게 그런 기준으로 보지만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한번 딱 쌍봉 찍고 이탈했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서 눌리면서 올라가는데, 이런 부분들 요거는 한 5만원 손절 잡고 뭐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 목요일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뭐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하고 단기 반등이 나왔을 때 한 5만 5천원, 6천원 정도 자리까지 한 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라 보여집니다. 한국항공우주는 지금 큰 박스로 보면 아직까지도 매집 중이거든요. 매집 중이고 저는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좀 크게 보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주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농사매매 신호 뜨고 난 다음에 뭐 이런 것들 급등을 해버렸거든요. 여기서 농사매매 신호 뜨고 난 다음에 반등, 그죠? 농사매매 다다다 신호 떴죠. 지금 하는 농사매매 신호들은 조금 빠른 템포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 이런 자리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뭐 5일선을 타고 갑니다. 이건 매물이 없죠. 매물이 없고 주가가 상승 탄력을 받고 신고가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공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 가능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5일선 깨지면 손절 라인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 다음에 자, 한화시스템. 자, 지금껏 봤던 종목 중에서 조금 눌림목 구간이나 안전한 장면에 기대 수익이 큰 구간, 뭐 다 돌파나 이런 부분들 나오는데, 지금 뭐 방산주들 같은 경우에서는 제일 좋은 종목이 지금 한화시스템이라고 보여집니다. 왜 한화시스템이라고 보여지냐면 주가가 하락했다가 지금 21선 중앙선 안착이 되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왔다가 약간의 조정의 구간들을 보여주죠. 세력선 한번 터치하고, 그래서 지금 한화시스템 이런 것들 21선 눌림목 구간에서 손절 잡고 본다면 단기 반등을 조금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들로 보이시네요. 자, 현대로템도 지금 보면 한화시스템은 굉장히 비슷한 구간입니다. 21선 손절이 짧죠. 손절이 짧기 때문에 목요일 일정 관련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한번 챙겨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국제의료기기 병원시설 전시회 14일부터 17일까지 일정이 있거든요. 유비케어, 그 다음에 DR텍. DR텍은 패스해버려야 되겠죠. 왜? 캔들이 21선 밑에도 있고 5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죽음의 계곡은 패스해버리고, 그 다음에 인바디, 요거는 조금 거래량이 나오고 튀어버렸을 때 세력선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런 시세들이 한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들로 보여집니다. DR잼은 야, 이거는 뭐 21선 밑에 있지만 좀 차트를 크게 보면 좀 지저분하게 매집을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모아가는 전략, 그렇게 봐야 되고, 제노레이 같은 경우에도 패스.
자, 제노레이 같은 경우는 패스인데 21선 밑에 캔들이 안착이 되어 있죠. 근데 이런 거는 뭐 목요일 일정이잖아요. 지금 뭐 국제 의료기기 병원시설 전시회 개최가 14일부터 17일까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왜 21선 밑에 캔들이 있지만 왜 관심을 가져야 되냐고 하면, 일단은 금요일날 쌍거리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한 번도 거진 들어오지 않았던 기관 외 외국계 프로그램 순매수가 금요일날 들어왔거든요. 이런 경우들은 21선 안착이 되어버리면 단기에 조금 뭐 5일선을 타는 급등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재료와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보면 매집봉들이 있기 때문에 제노레 이런 것들을 한번 챙겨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마녀의 성 글로벌 출시. 데브시스터즈는 신작 쿠키런 마녀의 성이 오늘 3월 15일 글로벌 출시할 예정입니다. 자, 데브시스터즈. 야, 이거 좋네요. 왜 좋냐고 하면 이미 지금 주가가 21선 안착이 되면서 5일선까지 탄력을 받으면서 장기 이평 201선을 뚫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최근에 바닥권에서 기관 외인 외국계 뭐 이런 순매수들이 꾸준히 들어왔기 때문에, 야, 데브시스터즈 분할 매수 관점으로 공략을 하되 21선 깨지면 손절 잡고 한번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일정 매매 관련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핀업스탁 머니서퍼 플러스를 구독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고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